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저희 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바람의 손자 이정후 선수의 최근 근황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시즌 초반 맹활약을 펼쳤던 이정후 선수가 최근 다소 주춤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과연 이것이 일시적인 슬럼프일까요? 아니면 메이저리그 적응 과정의 자연스러운 현상일까요? 또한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의 베테랑 에이스 저스틴 벌랜더의 부상 소식도 함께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바람의 손자 이정후 이십칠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 위 기세가 한풀 꺾였지만 여전히 긍정론이 나온다. 긴 시즌 내내 계속 잘 칠 순 없고 지금은 적응하는 과정으로 평가되고 있다. 미국 스포츠 일러스트레이티드 에스아이 샌프란시스코 페이지는 지난 이십삼 일 이하 한국 시간 이정후가 뜨거운 스타트 이후 급격히 식었다며 최근 한 달 사이 팀에서 가장 중요한 야수 중 한 명인 이정후가 주춤하고 있다고 전했다. 이정후는 지난달 이십사 일 밀워키 브루어스전까지 시즌 첫 이십사 경기에서 타율 삼 할 삼 푼 삼 리, 구십삼 타수 삼십일 안타, 삼 홈런 십오 타점 출루율 점 삼팔팔 장타율 점 오팔일 오피에스 구백육십구로 맹타를 휘두르며 센세이션을 일으켰다. 지난달 십사 일 양키 스타디움 원정에서 카를로스 로돈에게 연타석 홈런을 터뜨리며 전국구 주목을 받았다. 그러나 이후 이십오 경기에서 타율 이 할 이 푼 일 리, 구십구 타수 이십이 안타, 삼 홈런 십육 타점 출루율 점 이오칠 장타율 삼백오십사 오피에스 육백십일로 주춤했다. 시즌 성적도 사십구 경기 타율 이 할 칠 푼 육 리, 백구십이 타수 오십삼 안타, 육 홈런 삼십일 타점 출루율 점 삼이 장타율 점 사육사 오피에스 점 칠팔육으로 내려왔다. 나쁘지 않은 성적이지만 초반 기세에 비하면 아쉬운 구석이 있다. 매체는 이정후는 가장 주목받는 팀의 스타로 떠올랐다. 가장 수비가 어려운 중견수 포지션에서도 엘리트 수비력을 보여주고 있고 타격에서도 강한 임팩트를 보여주며 팬들의 사랑을 받는 선수가 됐다며 지난 한 달 동안 이정후는 수비에서 여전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타격에선 현실로 돌아왔다고 짚었다. 타율 점 이영사 출루율 점 이삼이 장타율 점 삼팔팔이라고 이정후의 최근 십이 경기 슬래시 라인을 소개한 매체는 완전히 재앙적인 수준은 아니지만 시즌 초반 한 달간 보여준 성적과 큰 차이가 난다고 지적했다. 이어 지난 한 달은 메이저리그에서 매일 경기를 치르는 것이 얼마나 힘든 건지 이정후가 체감한 시기이기도 하다. 지난해 삼십칠 경기 만에 데뷔 시즌이 부상으로 끝났고 적응 시간이 필요할 수 있다고 봤다. 끝으로 매체는 아직까지 시즌 전체 성적은 괜찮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고 계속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며 언제든 기량을 발휘할 수 있도록 준비해야 한다.
이 젊은 스타가 겸손한 자세를 유지하고 스스로 자책하지 않는다면 성적은 따라올 것이다며 침체기를 딛고 이정후가 곧 반등할 거라고 낙관했다. 한편 이십삼 일 하루 휴식을 취한 샌프란시스코는 이십사 일부터 원정 구 연전 강행군에 들어간다. 워싱턴 내셔널스, 디트로이트 타이거스, 마이애미 말린스와 삼 연전 예정돼 있다. 구 연전 첫 경기인 이십사 일 워싱턴전 선발 투수는 좌완 맥켄지 고어. 이천이십이 년 샌디에이고 파드리스에서 메이저리그 데뷔한 고어는 트레이드로 이천이십삼 년부터 워싱턴에서 몸담고 있다. 네 시즌 통산 팔십오 경기, 팔십이 선발 사백이십구 이닝, 이십삼 승 삼십 패, 평균 자책점 사 점 일삼 탈삼진 사백팔십팔 개를 기록 중이다. 지난해 삼십이 경기, 백육십육과 삼분의 일 이닝, 십 승 십이 패 평균 자책점 삼, 구십 탈삼진 백팔십일 개로 첫 두 자릿수 승수 시즌을 보냈다. 올 시즌에는 십 경기, 오십육과 삼분의 일 이닝, 이 승 사 패 평균 자책점 삼 점 육칠 탈삼진 팔십사 개. 이정후와는 아직 맞대결 기록이 없다. 샌프란시스코자이언츠 이정후 이십칠 가 사 경기 연속 안타 기록을 이어갔다. 이정후는 이십사 일 한국 시간 미국 워싱턴 디씨 내셔널스 파크에서 열린 워싱턴 내셔널스와의 경기에 이번 중견수로 선발 출장해 삼 타수 이 안타 원 볼넷 이 득점을 기록했다. 이날 안타로 사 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는 데 성공했다. 시즌 성적은 오십 경기 타율 이 할 팔 푼 일 리, 백구십오 타수 오십오 안타, 육 홈런 삼십일 타점 삼십 득점 삼 도루 오피에스 점 칠구칠일 기록 중이다. 샌프란시스코는 엘리엇 라모스, 좌익수, 이정후, 중견수, 맷 채프먼, 삼루수, 윌머 플로레스, 지명타자, 윌리 아다메스, 유격수, 케이시 슈미트, 일루수, 마이크 야스트렘스키, 우익수, 패트릭 베일리, 포수, 타일러 피츠제럴드, 이루수로 선발 라인업을 구성했다. 이정후가 유일하게 멀티히트를 때려내며 승리를 이끌었다. 선발 투수 랜던 루프는 육 이닝 오 피안타 이 볼넷 이 탈삼진 무실점 호투로 시즌 삼 승을 수확했다. 랜디 로드리게스 일 이닝 무실점, 에릭 밀러 일 이닝 무실점, 카밀로 도발 일 이닝 무실점로 이어지는 불펜진은 팀 승리를 지켰다. 샌프란시스코는 사에서 영으로 승리하고 시즌 삼십 승 고지를 밟았다. 워싱턴은 시, 제이, 에이브람스, 유격수, 제임스 우드, 좌익수, 나다니엘 로우, 일루수, 키버트 루이스, 포수, 루이스 가르시아 주니어, 이루수, 조시 벨, 지명타자, 로버트 하셀 삼 세, 중견수, 호세 테나, 삼루수, 데일런 라일, 우익수, 이 선발 출장했다.
워싱턴 타선은 삼발 오 안타를 기록하는데 그쳤다. 선발 투수 맥켄지 고어는 육 이닝 이 피안타 삼 볼넷 구 탈삼진 일 실점 패전을 기록했다. 잭슨 러틀리지 이닝 일 실점, 잭 브릭시 일 이닝 이 실점, 앤드류 샤핀 일과 삼분의 일 이닝 무실점으로 이어지는 불펜진도 난조를 보였다. 이정후는 일 회 초 일 사의 고어의 사 구 시속 구십칠 마일 백오십육 점 일 킬로미터 포심을 지켜봤다가 삼진을 당했다. 사 회에는 선두타자로 나서 고어의 초구 구십사, 구 마일 백오십이 점 칠 킬로미터 포심을 노렸고 안타를 뽑아냈다. 하지만 채프먼이 중견수 직선타로 잡혔고 플로레스 역시 헛스윙 삼진을 당했다. 이정후는 플로레스가 삼진을 당하는 순간 이 루를 훔쳤지만 플로레스가 송구를 하려는 포수의 앞을 막아서 수비방해가 선언돼 자동 아웃되고 말았다. 워싱턴은 사 회 말 이 사에서 가르시아 주니어가 볼넷과 폭투로 이 루까지 진루했다. 하지만 벨이 삼진을 당해 득점 기회를 살리지 못했다. 샌프란시스코는 오 회 초 선두타자 아다메스가 볼넷을 골라냈지만 슈피트가 오 사에 삼 병살타를 쳤고 야스트렘스키는 삼진을 당했다. 칠 회 초 선두타자로 나선 이정후는 쓰리볼 원 스트라이크 상황에서 고어의 구십삼 점 육 마일 백오십 점 육 킬로미터 포심이 머리 쪽으로 위험하게 들어왔지만 잘 피하면서 볼넷을 골라냈다. 고어는 다음 채프먼 타석에서 부상으로 인해 교체됐다. 급하게 올라온 구원투수 잭슨 러틀리지는 채프먼에게도 볼넷을 내줬다. 플로레스는 육 사에 삼 병살타를 쳤지만 이 사 삼 루에서 아다메스가 일 타점 적시타를 날려 선취점을 뽑았다. 이정후는 득점을 기록했다. 샌프란시스코는 이후에도 슈미트와 야스트렘스키가 볼넷을 골라 만루를 만들었고 베일리도 밀어내기 볼넷을 골라내 한 점을 더 달아났다. 워싱턴은 투수를 브릭시로 교체했고 피츠제럴드는 삼 루수 땅볼로 물러났다. 워싱턴은 칠 회 말 선두타자 가르시아 주니어가 이 루타를 날렸고 벨은 볼넷을 골라냈다. 하지만 하셀 삼 세가 헛스윙 삼진을 당했고 캐나는 유격수 병살타를 쳐 득점 기회를 날렸다. 이정후는 팔 회 초 일 사에서 브릭시의 이 구 높은 구십사 점 칠 마일 백오십이 점 사 킬로미터 포심을 때려 안타를 날렸다. 이어서 채프먼의 안타와 아다메스의 일 타점 적시타에 홈을 밟아 이날 경기 두 번째 득점을 올렸다. 샌프란시스코는 슈미트 몸에 맞는 공과 폭투로 한 점을 더 달아났다. 구 회 이 사 일 루에서 마지막 타석에 들어선 이정후는 일 루 주자 라모스가 투수 견제 런다운에 걸려 아웃되면서 타석을 다 마치지 못했다.
샌프란시스코자이언츠 저스틴 벌랜더 사십이가 부상자 명단에 등재됐다. 메이저리그 공식 매체 엠엘비닷컴은 지난 이십삼 일 이하 한국 시간 저스틴 벌랜더가 부상자 명단에 올랐다. 샌프란시스코는 다시 한번 선발 로테이션을 조정해야 한다라고 전했다. 벌랜더는 메이저리그 통산 오백삼십육 경기, 삼천사백육십칠과 삼분의 이 이닝, 이백육십이 승 백오십 패 평균 자책점 삼 점 삼일을 기록한 베테랑 에이스다. 이천육 년 아메리칸리그 신인상, 아메리칸리그 사이영상 삼 회, 이천십일 년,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이 년, 이천십일 년 아메리칸리그 엠브이피 등 화려한 수상 경력을 자랑한다. 올 시즌 샌프란시스코와 일 년 천오백만 달러, 약 이백오억 원 계약을 맺은 벌랜더는 십 경기, 오십이 이닝, 삼 패 평균 자책점 사 점 삼삼을 기록하는 데 그쳤다. 지난 십구 일 애슬레틱스전에서는 사 이닝 삼 피안타 오 볼넷 일 탈 삼진 이 실점을 기록하고 마운드를 내려갔다. 엠엘비닷컴은 벌랜더는 흉근 통증을 느껴 십오 일자 부상자 명단에 올랐다. 지난 이십 일로 소급 적용된다. 벌랜더는 지난 등판에서 구속이 떨어지고 제구가 흔들리는 모습을 보였다라며 벌랜더의 부상자 등재 상황을 전했다. 벌랜더는 지난 이십이 일 경기 전 불펜 투구를 했고 내가 원하는 만큼 좋지가 않다며 트레이너들에게 몸 상태가 좋지 않다고 인정했다. 밥 멜빈 감독은 벌랜더가 바로 다음 경기에 등판할 것은 아니기 때문에 너무 무리하게 밀어붙이지 않는 것이 상식적이다라고 벌랜더를 부상자 명단에 등재시킨 배경을 밝혔다. 이어서 그는 분명 이 상황을 반기지 않는다. 그는 모든 경기에 선발 투수로 나서고 싶어한다. 하지만 지금은 그에게 잠깐 휴식을 주는 것이 현명한 선택이라고 생각한다라고 덧붙였다. 엠엘비닷컴은 벌랜더는 지난 애슬레틱스전에서 통증은 없었지만 포심 평균 구속이 구십일 점 삼 마일, 백사십육 점 구 킬로미터까지 떨어졌다. 시즌 평균 구속은 구십사 점 이 마일, 백오십일 점 육 킬로미터 이었다고 지적했다. 벌랜더는 애슬레틱스전에서 첫 타자 로렌스 버틀러에게 구십오 마일, 백사십오 점 육 킬로미터 포심을 던진 순간부터 무엇인가 잘못됐다는 것을 알았다. 벌랜더는 나는 정말로 괜찮을 거라고 생각했다. 그런데 마운드에서 첫 번째 공을 던지고 전광판을 보니 구십 마일, 백사십사 점 팔 킬로미터, 구십일 마일, 백사십육 점 오 킬로미터 이 나왔다. 아, 오늘은 정말 힘든 하루가 되겠다 싶었다라고 지난 등판을 돌아봤다. 최악의 시나리오는 다음 경기에 선발 투수로 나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라고 하다가 불운한 변수가 발생하거나 생각만큼 빠르게 회복을 못하는 것이라고 강조한 벌랜더는 그러면 우리 선발진은 물론 다른 선수들에게도 큰 피해를 주게 된다.
다들 그런 상황은 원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부상자 명단에 들어간 이유를 이야기했다. 벌랜더의 빈자리는 카일 해리슨이 채울 예정이다. 해리슨은 샌프란시스코의 핵심 좌완 투수 유망주 중 한 명이다. 이천이십삼 년 빅리그에 데뷔했고 지난 시즌 이십사 경기 백이십사와 삼분의 일 이닝 칠 승 칠 패 평균 자책점 사 점 오육을 기록했다. 올 시즌에는 선발 등판 없이 사 경기 오와 삼분의 일 이닝 일 홀드 평균 자책점 삼 점 삼팔을 기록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정후 선수가 초반의 화려한 활약에 비해 최근 주춤하고 있지만 전문가들은 여전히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긴 시즌, 매일 경기를 치르는 메이저리그에서의 적응 과정이라는 분석이 많은데요. 앞으로도 이정후 선수의 활약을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